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당시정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그 지곡 출신의 우리 지인들이 만든 책이죠. 삼호고전 연구회에서 만든, 예, 당시사계 봄을 노래하다. 예, 많이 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그러면 오늘은 가을 생각, 봄을 노래한 걸 놔두고 우린 또 가을로 가고 있네요.
네, 해,
보, 보리의 입장으로 볼 때는 가을이 다가왔어요.
가을이죠.
네.
예, 보리의 봄은 가을이다.
네.
예,
아, 저 자기소개를 먼저 해주세요. 짧게.
예, 예, 저는 지난주에 뭐라고 얘기를 했었죠?
네, 잊어먹었으면 새로 만들면 됩니다.
네.
<laughs> 예, 남종훈입니다. 예, 개성상인을 꿈꾸는 시, 시가계, 예, 남종훈입니다.
시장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잇는 남지만입니다.
저, 네, 네, 네. 네, 저는 어, 한문을 옛 글을 요즘 말로 옮기는 김정기입니다.
예. 예, 그러면 먼저 남 박사님 읽어주시죠.
네. 네. 가을 생각, 추사, 장적, 낙양성리 견추풍, 욕작가서 의만중, 복공 총총 설부진, 행인 임발 우계봉.
예, 풀어주시죠.
예. 낙양성리 견추풍, 낙양성에서 가을바람을 보고 욕작가서 의만중, 집으로 보낼 편지를 쓰려 하니 생각이 첩첩하다. 복공총총 설부진, 그런데도 총총히 쓰느라 할 말을 못다한 듯하여 행인 임발 우계봉, 가는 사람이 떠나려 하는데 다시 뜯어본다.
아, 좋네요.
아니, 그동안 차들이 잘 안 지나가다가 네?
<laughs>
촬영을 하니까 차들이 계속 지나가네요.
음,
이거 무슨 효과라 그러죠?
어.
음, 머피 법칙.
아, 머피, <laughs> 머피가 오셨네요.
네.
예. 秋思洛陽城裏見秋風， 欲作家書意滿意萬重，復恐匆匆說不盡，行人臨發又開封。
음.
예.
장적이라는 분은 누군지 아세요? 장적? 장적.
강적은 들어봤어요? 장적은 처음인데.
장적은.
예.
이름이 적자가 무슨 적자입니까, 이게?
예.
네, 판적, 그 책, 책이죠.
아, 서적할 때 적자네요.
서적.
예.
공부 많이 하라고
음,
예.
이렇게 이름을 적자를 지었나 봐요.
이게 펼칠장 아니에요.
네.
이름 잘 지었네요.
책을 펼쳐?
예.
어,
책을 항상 많이 봤던 그런 친구네요, 보니까.
음,
네.
예.
예.
예, 아니, 뭐, 중당대 시인이죠, 장적은.
예.
예.
안휘성 사람이라 그러고 한유 후원으로 뭐 진사 지내고 그랬네요.
예, 한유가 좀 끌어준 사람이네요, 보니까.
예.
오, 그래요?
예.
예.
한유는 유종원과 함께.
예.
음.
예.
그러니까 고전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박학한 그런 사람인가 봐요.
예. 예.
예.
근데 여기 출신지가 좀 재밌는 게 오군이에요, 오군.
예. 오땅 사람이네.
예. 예, 오나라 땅이니까 오군.
예.
이게 안휘성, 뭐, 그 부근이죠.
음.
예.
예.
자, 이제 추사인데 가을 생각.
예.
가을 생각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가을에 생각나는 거죠, 뭐.
가을의 생각을 적었다는 뜻이죠. 봄에 가을을 생각한다 이런 게 아니고.
예.
음.
가을.
가을에 드는 생각.
음.
그리움, 예, 그리움이죠.
가을에 고향 생각난다.
예.
예. 자, 낙양성미. 낙양성 안에서니까 낙양성에서 그랬네요.
예.
견추풍. 왜 견자를 썼습니까?
대단한 시적인 자유죠, 이게.
그래요.
예.
가을바람을 보고.
이게 낙엽을 본 건데 사실 가을바람을 봤다라고 쓴 것 같아요.
음.
예.
어, 가을, 이게 이제 가을바람이 불 때의 모든 것을 한마디로 하려고 견자를 쓴 것 같아요.
예.
가을바람에 빨래가 펄럭이는 거, 가을바람에 나무가 흔들리는 거, 가을바람에 낙엽이 뒹구는 거, 가을바람에 그 연못의 물색이 짙게 보이는 것, 가을 하늘까지 모든 것을 가을 바람 불 때 모든 풍경을 담으려고 하니까 견자로 쓴 걸까요?
음. 음. 아.
왜 견자를 썼나요?
여기 바람 소리를 보다.
음.
참 특이하죠?
그렇죠.
공감각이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예.
가을 바람을 보고, 왜 그 누구 누구 노래도 있잖아요.
예.
가을 바람은 무슨 색일까, 뭐 손수건이 하, 날아가니 하얀색인가, 뭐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어, 어디 있어요, 그게? 전 처음 들어보는데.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나요.
<laughs> 아, 요즘 노래예요? 아니면
예, 아, 뭐 벌써 몇 년 됐죠.
몇 년 됐어요?
네.
어.
자, 하여튼 가을바람을 보고 욕작가서 의만중. 김만중은 아는데 의만중은 또 처음 듣습니다.
음.
<laughs>
네. 욕작 가서가 뭐예요? 가서가 뭐예요?
저는 맨 처음에 작가가 되려고 하는데 이런 줄 알았어요.
아, 작가서.
예.
어.
아이고.
욕작가 난 그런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게 가서인데요.
아, 성이 욕씨야. 아, 가서가 뭐예요?
<laughs> 가서.
가서.
예.
집으로 보낼 편지라고 그랬네요.
예.
예.
집으로 보낼 편지를 욕작 아, 쓰려고 하는데 의만중.
쓰려고 하는데.
뜻이 만겹이다. 뜻이 만겹.
그쵸, 막 뜻이 맴도는 거죠. 무슨 말부터 써야 될지. 하, 굽이굽이 맴도니까.
생각이 첩첩하다고 하셨네.
예. 첩첩산중이다.
영어 아니? 찹찹?
예?
첩, 첩첩, 첩첩하다. 생각이 첩첩하다.
아.
이게 무슨 뜻이에요? 생각이 첩첩하다?
뭐 산이 첩첩하다는 건 들어봐서 또 생각이 첩첩하다는 건 들어봐서.
아, 첩첩산중이라는 들어봤, 말은 들어서 첩첩하다는 건 또 처음 들어봐요.
예. 예.
생각이 많다 이거겠죠?
예. 이거는 좀 생각이 첩첩하다? 이거 우리말답지 않은데요, 좀.
음.
예.
그러니까 집으로 보낼 편지를 쓰려고 하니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든다 이런 거야?
응.
왜, 왜 들죠?
왜 의, 의만중이 되는 거야? 그냥 쓰지 말고 내가 가? 뭐 이런 뜻인가요?
<laughs>
어? 아니면 무슨 말을 잘 써야 되나, 내가 잘 있다고 써야 되나, 고향에 가고 싶다고 써야 되나, 참 보고 싶다고 써야 되나, 뭐, 뭐 집에 잘 있느냐, 뭐 하여튼 별의별 쓰고 싶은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유가 끌어주기 전인가 보죠? 그러니까 벼슬을 실제로 못하고, 어? 벼슬하러 왔는데 자리 못 잡고, 이제 뭐, 이, 뭐죠? 한가위 됐을 때 집에, 집 생각이 나서 이제 집으로 가야 되는 때인데, 그때는 다 모이는 때 아니에요, 가을에는.
네. 음, 그렇지. 그렇죠. 모여서, 모여서, 네.
예. 못, 못 모이는 입장이네. 예. 그러니까, 욕작 가서 의만중이라. 이게 참 많은 의미를 담고 있네요. 아, 이게 또 커피까지 직접.
형, 커피 좀 빠, 빠세요.
<laughs> 오케이.
커피 좀 빠시고.
음.
자,
아, 예. 낙양성에 와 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와 있나요, 지금?
우리는 안산에 와 있죠.
안산에 와 있어요.
이 비슷한 이름이 뭐예요?
예?
안산이라며.
안산이죠.
안산.
예.
그리고 여기는 어디예요? 샘뜰공원이래, 샘뜰공원?
예, 샘뜰공원에 와 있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부공총철 설부진, 총총. 부공은 뭡니까? 부공. 다시 부, 두렵다.
두렵다.
다시 두려워.
음.
총총은 뭐예요? 총총. 총총, 급히.
총총. 예, 저도 그, 예, 총총걸음, 뭐, 이게 쓸 때, 아, 총총 이만 줄임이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총총걸음, 총총걸음. 예, 예,
그러니까 서둘러, 바삐, 총총 이런 뜻인데,
예. 음.
생각은 많은데 아이고 이런 거네. 거기에
빨리 써야 돼, 또.
예,
생각은 쓰-, 쓸 얘기는 많은데, 또 빨리 써야 되는 입장이에요.
예, 예, 예. 가는 사람도 빨리 떠나가야 되니까 질질 붙잡아둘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그런 상황이야.
설부진은 뭐예요? 설부진.
말을 다 못했 이거네.
예.
설, 설을
설부진은 어디 저기 대기업 하는 사람 이름 비슷하지 않아요?
이부진, 이부진 비슷하죠.
이부진
예.
설부진.
의만중 설부진.
음.
뭔가 이게 사람 이름이 자꾸 떠오르네요.
오, 그러네.
예?
사람 이름 비슷하게 짓는 특성이 있나?
<laughs> 예.
총총히 쓰느라 할 말을 못한, 못다한 듯하여.
공, 공자가
야, 후.
아, 뭐, 차들이 지나가다 못해 이제는 오토바이가 지나가네.
후라는 게, 예.
어,
예.
复恐匆匆说不尽. 음.
그런데도 총총히 쓰느라 할 말을 못다한 듯하여. 행인 임발 우개봉. 이거 행인 임발 우개봉이라고 고등학교 때 배운 건데, 춘향전에.
이거 이게 춘향전에 나오죠. 그, 그, 누굽니까? 저, 방, 그 이도령이 그 거지꼴로 이렇게 암행어사
예.
네.
오면 가는데, 그 누구예요?
예.
저기 춘향의 편지를 가지고 가는 방자.
방자. 음. 방자한테 한번 다시 가져와봐.
예, 여러, 어?
다시 뜯어보게 그러는 거예요.
뜯어보게 할 때, 그때 행, 행인 임발 우개봉이라니 하니까,
아. 여기서 빌려간 거네요.
어, 이 시, 춘향전에 그러니까 나오는 시라는 거
그러니까. 야.
예, 예,
아니에요. 춘향전에 나왔다는 것은 옛날 사람들이 무진장 애창했다는 그런 건데, 음,
예, 외우, 외우고, 하다못해 방자도 들어본 것 같다라고 한 거니까,
아, 그렇구나.
야. 요거 참 묘하네요. 행인임발 우개봉이라는 게 참 그 애절함.
예. 행인이 임발이 뭐예요? 임발.
이제 떠나려고 하는 거죠.
막 떠나려고 할 때.
예.
예.
떠나기에 임해서 또 개봉.
네. 뜯어본다.
다시 한번, 아, 이게 또 좀 더 쓰려고 하는 거죠.
이 개봉은 지명 아니에요?
개성이 아니라 개봉이라는 데가 있죠. 송나라의 수도.
예.
중국의 카이펑?
예.
예.
예, 그거죠.
사람 이름이랑 지명이 막 들어가구나.
여기 진짜 많네요. 그러고 보니까. 낙양, 의만중, 소, 솔부진, 개봉.
이제 행인이 이제 가는 거죠. 이 사람은 이제 음, 옷 땅으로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음.
내가 이제 고향 옷 땅에 좀 가볼 일인데 혹시 당신 고향이니까 혹시 편지 쓰면 내가 전해줄게. 어? 그러니까 아 그래 내가 한 장 써줘야지. 아 갑자기 쓰려고 보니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야. 내가 벼슬 하려고 와가지고 여기서 객지 생활하고 있는데 이걸 내가 쓰지 말고 내가 가?
음.
그냥?
음. 돈이 없죠, 근데. 할 만한.
그러니 그래 가고 싶어도 또 벼슬은 해야 체면도 서고 가문의 명예도 있고 그러니까 또 그러면 안 불 안 불어? 내가 잘 있다고 쓸까? 돈 좀 더 붙여달라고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뭐 오만 가지 생각이 들, 드는데 또 쓰긴 써야죠. 그래서 총총히 쓰는데 할 말을 다 미처 다 못했어. 그러지만 가는 사람이 이제 막 출발한단 말이에요. 그때 또 다시 잠깐 또 봅시다. 십만 원만 달라 그랬는데 한 백만 원으로 올려야 되겠어. <laughs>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 시가 뭐가 좋아서 이렇게 한 거죠? 이 시에, 이 시가 왜 좋습니까?
그 소부진이라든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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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완총이라든가 임발우개봉 이런 것들이 아주 섬세하게 사람의 심리를 묘사한 거잖아요.
아,
예. 아주 섬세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자연스러운 전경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고향을 떠난 사람이 고향에 편지를 보내는 그 심정과 상황을 아주 딱 잘 캐치해가지고 그 상황과 그 심리와 그 멈칫멈칫하고, 어?
그렇죠.
총총하고 우개봉하는 그런, 그런 모습을 정확하게 잡아서 했기 때문에 이것이,
음. 이, 예, 청명 선생도 왕안석 평을 여기다가
예.
예.
아,
비교하면서, 그러니까 평범한 듯 보이면서도 가장 기발하고 쉽게 지은 것 같으면서도 매우 고심하였다.
음.
쉽게, 쉽게 보이는데 쉬운 거, 쉬운 말인데
음.
음, 음, 그렇죠.
참 이게 쉬운 게 아닌. 이게 저 행일임발 우개봉, 이게 떠나려고 하는데 다시 한번 이제 뜯어본다.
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어려운 고사 막 이용해가지고 어려운 난삽하게 쓰는 게 아니라 아주 정말 쉬운 글자들만 가지고 진솔하게 썼는데 그게 참 평범해 보이고 뭐 그거 누구 못 써? 이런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굉장한 관찰력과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마음이 아주 섬세해서, 어, 이렇게 쓰기가 어렵다. 근데 장적은 참 잘 썼다.
음.
네.
시제가 좀 뛰어났던 것 같아요. 이걸 보면은 시적 재능이
네.
음, 음.
굉장히 있었던 분이네요.
자, 그러면 시안을 보면은 어떤 글자가 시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하나씩 얘기합시다, 그러면.
뭐 당연히 진짜죠. 뭐 다 진짜. 부진, 설부진.
저는 좀 다른데.
뭐 을만두?
아니야, 아니야.
추풍?
콩.
콩?
공, 공, 공. 예. 공포할 때.
아, 공.
예. 이게 심리 상태를 나타내는 말.
안절부절. 음, 맞아.
예, 딱. 예, 심리 상태를 나타내는 말, 그냥 직접적인 걸 좀 하나 골랐어요.
그래요.
예.
음. 그걸 공짜를 고르면서 좀 두려운 생각은 안 들던가요?
<laughs> 음.
<laughs> 예.
남 박사는
글쎄요.
없구나.
이게 쉽지가 않네요.
아, 맨 사구에서 아무거나 골라도 돼요.
네. 음, 음.
사구에서.
또 웃자.
예, 예.
또 웃자.
예, 또 우자도 괜찮.
이제 뭐 어차피 점수를 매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거나 찍어도 됩니다.
음. 아, 이 시는 정말 추천할 만하시네요.
그래요? 왜요?
가을에, 가을에 좀 써먹을 만한 시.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만은 그 노래도 여기서 온 노래라는 게 시중에 파다하게 소문이 안 났죠.
예. 예. 예.
어.
음.
그러니까 이게 가을에는 이런 것, 이런 그 그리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진짜 너무 많이 썼잖아요.
음.
너무 많은 시인들이.
음, 맞아요. 그
근데 그, 그 가운데도 이건 절창인 것 같아요.
아, 그 저기 조용필 노래에도 무슨 우체국에서 뭐 편지를 쓰는 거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음.
모르죠?
날듯 말듯.
<laughs> 자, 이- 인사를 하고 마치시죠.
날듯 말듯 하네요, 진짜.
뭐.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나.